안녕하세요. 티브로드 한주간 복지뉴스 금암노인복지관 서양열 관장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주형 사회주택 소우주 입주자를 추가 모집합니다. 전주시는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 안정과 서민 주거난 해소를 목적으로 2017년부터 사회주택을 공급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주택은 무주택 시민들에게 안정적이고 부담 가능한 주거를 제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운영되는 임대주택의 한 형태이며, 전주시는 2019년 전주시 사회주택 공급 및 운영사업 시행자로 협동조합 함집을 선정해서 주거취약계층인 청년층에게 주거환경이 좋으면서 저렴한 비용에 사회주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 함집은 리모델링을 통해 사회주택 소우주를 새롭게 마련하였으며, 이 공간에서 따뜻한 주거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갈 대학생들의 많은 신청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전라북도가 소규모 장애인복지시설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전라북도는 시군 추천을 통하여 45개 시설을 선정하고 오는 3월부터 11월까지 민간 사회복지 전문가를 현장에 파견하여 컨설팅을 지원할 예정이며, 컨설팅을 통해 소규모 장애인복지시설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장애인복지 업무의 내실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장애인 거주시설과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예산은 661억 원으로 해마다 약 2%가 증가하고 있어 투명한 운영과 내실 있는 운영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김영식 노인장애인과장은 컨설팅 지원으로 소규모 장애인 복지시설의 전문성을 높이고 이용자의 만족도를 높이는 계기를 만들어서 신뢰받는 복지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투명한 운영으로 신뢰받는 복지 현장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길 기대해보면서 이상 한 주간 복지 뉴스를 마치겠습니다.